자, 이번엔 자, 우리 수학책을 펼쳤대. 그런데 두 페이지에 쪽수를 곱혔대. 자, 우리 두 페이지라고 한다면 우리 연속된 자연수죠. 자, 연속된 자연수니까 하나를 x라고 두면 다른 하나는 x 플러스 일. 자, 이 둘을 뭐 했대? 곱했대. 따라서 x제곱 그냥 곱해볼까요? X, x 플러스 일 곱했더니 뭐가 됐다? 천오십육이 됐다. 자, 전개 x제곱 플러스 x가 되고요. 자, 넘어오면 마이너스 천오십육이 영이 됩니다. 자, 우리 인수분해가 될 거니까 천오십육을 소인수분해. 뭘로 되니? 자, 이로 한번 해볼까요? 오, 이, 삼. 오, 이, 삼, 오, 이, 팔이죠. 자, 이로 또 되네요. 자, 이가 되고 또 얼마가 되니? 이는 사, 이, 육십이, 이백육십사. 또 되네. 백삼십이. 삼으로 되나? 또 이로 또 되네. 육십육. 자, 이로 또 됩니다. 삼십삼. 삼 곱하기 십일. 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의 다섯 제곱이 얼마냐면 삼십이. 삼 곱하기 십이니까 삼십삼. 일 차이 나네요. 따라서 삼십이 곱하기 삼십삼이고요. 자, 여기는 일 곱하기 일. 자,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거고, 따라서 x 마이너스 삼십이, x 플러스 삼십삼이 영이 됩니다. 따라서 x는 삼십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십삼. 자, 그런데 우리는 자연수란 말이야. 그럼 한 수가 x가 얼마였으니까 삼십이였어요. 그럼 하나 큰 숫자는 삼십삼. 따라서 삼십이와 삼십삼이 됩니다.